묵상하심으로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 앞에 나서리라. 온전한 마음으로 살리라. 내 집에서도 정직하게 주 뜻 따라 살리라. 정결한 마음 주께 드리리. 거짓과 악을 멀리하리. 주의 눈앞에 나서리라. 주만 바라보며 살리라. 속이는 일 멀리하리라. 교만한 길 따르지 않으리. 주의 기쁨 되는 자로 주의 나라 세우리. 정결한 마음 주께 드리리. 거짓과 악을 멀리하리. 주의 눈앞에 나서리라. 주만 바라보며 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을 떠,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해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내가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삼 년 기근이든지 혹 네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곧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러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땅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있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옷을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한지라.
음, 주님은 나를 안으시네.
샬롬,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통치 말년에 인, 이스라엘 인구조사를 하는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 인구조사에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한 나라에서 인구조사를 할 수 있지만 인구조사를 하게 된 다윗은 그 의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며 왕권을 강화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마음입니다. 그동안 다윗과 이스라엘의 승리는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가능했지 않습니까? 군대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했다는 것을 알기에 다윗 왕의 인구조사 명령에 대해서 반대하였습니다. 삼 절입니다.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는 것을 떠나 스스로 높아진 줄 생각한 다윗은 요압의 반대에도 인구조사를 강행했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분별해야 할 것을 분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높아지려는 자신의 마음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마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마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사단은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교만한 자리에 가도록 충동질합니다. 칠 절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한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다윗의 회개를 보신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보내어 삼 년의 기근과 석 달 동안 적군에게 쫓김과 삼 일의 전염병 창궐 중 하나를 택하게 하십니다. 이에 다윗은 인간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쪽을 택하겠다고 말하며 전염병을 택합니다. 이는 다윗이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온 땅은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온 거민을 죽이고자 할 때에 하나님은 천사에게 멈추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심판보다 앞서는 순간입니다. 사단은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유혹하려 온갖 방법을 씁니다. 교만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매우 싫어하는 것이기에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교만의 자리에 앉히려 합니다. 다윗은 전쟁의 승리를 늘 하나님의 영광으로 돌렸지만 어떤 순간 자신이 이룬 업적을 확인해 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을 때 하나님은 이 마음을 교만한 마음으로 여기셨습니다. 우리도 교만이라는 죄에 순간순간 마음이 노출되지 않습니까? 요압의 조언에도 다윗은 고집을 부리며 인구조사를 강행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시는 것을 보며 다윗은 바로 회개의 자리로 갔습니다. 잘못하기는 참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으로 바로 돌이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교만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징계를 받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는 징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나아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범사에 하라고 명하신 주 영광 위함인 줄 알았는데 다 날 위함이네, 다 날 위함이네. 감사만으로 나 살 수 있기에 힘겨운 내 삶과 내 상황들이 깊은 수렁으로 날 몰아갈 때 날 살게 하는 힘, 날 살게 하는 힘, 단 하나의 그 힘 감사네. 나는 감사로 이기네 나의 모든 상황을. 나는 감사로 이기네 내 삶 속의 절망을. 내가 감사할 때 하늘 천국 문이 열리고 무거운 짐 벗은 내 영혼 주의 두 팔에 안기네. 내 앞에 놓인 길 알 수 없지만 걸어온 길 보면 알 수 있는 것, 주가 내어주신 수많은 길 보며 내일의 두려움 맞서네. 나는 감사로 이기네 나의 모든 상황을. 나는 감사로 이기네 내 삶 속의 절망을. 내가 감사할 때 하늘 천국 문이 열리고 무거운 짐 벗은 내 영혼 주의 두 팔에 안기네. 감사만으로, 감사만으로, 감사만으로 나 승리하겠네. 오직 감사만으로, 감사만으로, 감사만으로 나 승리하리라.
내가 감사할 때 하늘 천국 문이 열리고 무거운 짐 벗은 내 영혼 주의 두 팔에 안기네. 나는 감사로 이기네 나의 모든 상황을. 나는 감사로 이기네 내 삶 속의 절망을. 내가 감사할 때 하늘 천국 문이 열리고 무거운 짐 벗은 내 영혼 주의 두 팔에 안기네.